오늘은 현대이지웹에서 제작한 중장비 운전학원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황소 중장비 운전학원은 무시험 면허 발급 전문 학원입니다. 메인 페이지에 세 가지 종류의 장비 사진과 학원 서비스를 내용을 첨부해서 슬라이드 형식으로 제작해드렸습니다. 교육과정 폼을 제작해서 원하시는 서비스 바로가기 창을 설정해드렸습니다. 좀 더 빠른 정보 검색과 궁금증을 풀어드리고자 메인 화면에 배치해드렸습니다. 학원 소개 페이지를 시작으로 인사말, 학원 시설, 학원 특징, 오시는 길을 목록별로 설정해드리고 각각의 이미지와 지도를 함께 첨부해서 이해를 도와드렸습니다. 교육과정 안내 페이지에서는 교육과정, 무시험 면허 취득, 굴삭기 창업 실무로 나눠서 설정해드렸습니다. 다소 어려우실 수 있는 내용들을 표로 제작해서 순차적, 단계별 진행 과정을 세세히 작업해드렸습니다. 교육 접수창을 통해서 온라인 접수를 가능하게 폼을 설정해드렸습니다. 접수 방법을 숙지하시고 양식에 맞게 작성하신 후 접수를 진행해보세요. 수강료 안내는 장비별로 구분지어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수강료와 시간을 표로 제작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학원 이야기 페이지에서는 학원 소식, 면허 취득 이야기 창을 통해 정보 공유와 간접 체험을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커뮤니티 페이지는 공지사항, 구인 구직, 온라인 상담 코너를 설정해드려서 중장비에 대한 고객님들의 관심을 좀 더 높여드렸습니다. 기능 설정이나 시스템을 보시면 많은 업종을 제작해온 저희만의 경험과 노하우로 제작을 진행해 드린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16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